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들이 즐거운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교회에서는 칠월 서머캠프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쳐서는 안 되겠죠? 우리 교회 영유아부와 유치부에서는 오는 십육일과 십칠일 이틀 동안 서머캠프를 마련했는데요. 은혜스럽고 즐거운 행사에 많은 자녀들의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회 마당에서는 물놀이 시설과 에어바운스를 설치하고 무더위를 잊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맛있는 간식도 푸짐하게 준비했는데요. 이 밖에도 교회에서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초등학생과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수련회를 포항 사랑연수원에서 개최하고 청년부에서는 팔월 해비타트 집짓기 봉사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장마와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과 우리 아이들의 방학 기간인 팔월, 이 시기에 우리 자녀들이 서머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접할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 남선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계봉사를 아름다운 선 욕지도에서 욕지교회에서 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봉사를 통해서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이 섬기기를 배우고 서로 단결하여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마음을 배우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서로 나눔이 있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